자, 교재에 저기를 한번 펴볼까? 7번 문제 한번 펴보자. 20페이지. 7번 문제를 스마하고 쫙 한번 또 정리를 해보자. 됐어? 자, 여기 다시 한번 요 독해를 풀 때는 항상 이렇게 전제글에 두고 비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전제글을 하나 두 개로 잡아주고, 여의치 않으면 읽고 붙이고 읽고 붙여보고, 이제 그렇게 딱 기준 갖고 풀면 돼. 자, 7번 문제 보자. The term burnout이라는 refer to 동사 두 줄 쳐봐. Refer to 동사 두 동사는 뭔가를 언급하다. 번아웃이라는 단어, 용어, term의 단어가 단어 용어라는 의미도 있지. 언급한다. 뭐, Wearing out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근데 번아웃이라는 표현은 워낙 우리가 많이 써서, 그제? 번아웃이 뭐야? 다 타버린 거지, 뭐, 그제? 완전히 탈진된 거지, 뭐, 그제? 그럼 wearing out도 번아웃과 같은 의미로 봐야 되지 않을까? 아웃됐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지 뭐. 어디로부터? From은 로부터니까 pressure는 압력이지, 압력. 뭐의 압력? 일에 대한 압력. 번아웃은 is 동사 두 줄입니다. Chronic한 condition that 동그라미. Chronic의 형용사가 뭐지? 만성적이고 고질. 이 chronic의 단어는 또 나중에 정리하는데 선생님 잠깐 얘기해 줘 볼까? 여기 봐봐. Chronic에서요, chronic 이게 시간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에서 시간을 지배하는 신의 이름이 크로소스라는 신이 있지. 그 신의 이름에서 chron, 여기 시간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chronic은 시간을 갖고 가져가는 거니까 뭐야? 만성적이고 지속적인 이렇게 쓰는 표현인 거지. Last, last가 뭔가 지속적인 거 아니야? Habitual 뭐 이런 단어가 동의어가 될 수 있는 거지 뭐. Chron, chron. 니네 이 chron 들어간 단어 중에 하나만 물어볼까? 이러면 알아. 이 chron 어원 들어간 대표적인 단어 아는데? 제가 하나 물어볼까? 여기 잠깐 봐봐. 저 수영 중에서 선수 여러 명이 나와서 딱 시간을 맞춰가지고 쫙 연기하는 수영 프로그램이 있잖아. 그 종목이 뭐지? Synchronize. Synchronize라는 그 종목이 있잖아. Synchronize라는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응? Syn이 같은, chron은 시간. 그치? 그러니까 동시에 어떤 것이 발생하다. 이런 의미가 synchronize라는 단어야. Syn은 같은 이잖아. 그치? Chron이 들어간 또 대표적인 단어지 뭐. 동시에 발생하다. 어? Synchronize라는 종목 알지? 여자 선수들이 이렇게 코에다 뭐 꽂고 이렇게 나타나는 거 있잖아. 그치? 근데 진짜 어려운 종목이지 그거. 그치? 물속에서 거의 연기를 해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synchronize 단어도 chron 여기 들어가 있는 어원이야. 오케이. 자, 그럼 해석해보자. 만성적인 상태인 겁니다. That 동그라미 어떤 상태인가? Result, 결과. 여기서 result는 동사가 아니지. Result 단어 사전 찾으면 품사 뭐로 돼 있어? 명사, 동사 이렇게 돼 있지 않아? 명사는 결과고 동사는 결과를 초래하다. 그치? 근데 여기선 동사가 아니라는 거 어떻게 알았어? 뒤에 take 동사가 있잖아. 뒤에 take 동사 두 줄 쳐봐. 그러면 take 동사는 100% 동사 아니야 얘는? 그럼 result가 명사로서 take 동사 주어로 봐야 되겠지, 그치? 해석해봐. 결과들. 뭐의 결과?
일상적인 일의 스트레스로서의, 그치? 아, 이런 결과들이 take their toll on employees, 종업원들에게 take toll 합니다. Take toll on은 뭔가의 피해를 가져오다. 근데 요 대목 좀 잠깐 얘기 좀 해봐. 자, 머리 들어봐. 아까 쌤이 했던 얘기가 이제 또 나오는 건데, take toll on에서 지금 의미를 뭘로 잡았어? 피해를 주다 이렇게 잡지 않았어? 근데 머리 들어봐. 이 표현 못 봐. 응? 이 표현을 어디서 볼 수 있겠어? 그치? 정말 안 쓰는 표현이야. 그럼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 뉘앙스만 가져가라 그랬잖아. 어떤 뉘앙스? 그죠? 근데 여기서 take toll on의 표현이 안 좋은 부정적인 뉘앙스는 충분히 느낄 수 있지 않았어? 앞에 뭐라고? 일에 대한 스트레스에 대한 결과라 그랬잖아. 부정적이겠지 뭐. 그죠? 이거는 이렇게 넘었어야 되는 거야. 그걸 어떻게든 간에 암기해서 해보겠다. 안 되지. 그건 무모한 도전이지. 그치? 그러니까 요 정도 느낌을 가져. 근데 여기 봐봐. 이런 걸 잘해야 되는 거야. 쌤 지금 얘기한 대로 알아야 될 건 알지만, 그러나 어느 선을 넘어가는 건 이렇게 자꾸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를 이제 끌고 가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근데 그러지 않고 다 그냥 단어 정리를 하려니까 어떠니? 이게 막 부대끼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뭐 단어가 중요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근데 실은 단어는 쓰다 보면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 지금. 그치? 뭐 지금까지 오는 중에서 chronic의 단어가 좀 새롭게 보여서 좀 체크해 준 거고, 나머지는 뭐 크게 이렇게 문제될 건 없잖아. 그치? 그러면 자, 여기 보자. 자, 머리 틀. A 머리 틀. 아, 무슨 얘기 하자는 거야? 번아웃 얘기하자는 거 아니야? 어떻다는 거예요? 종업원들에게 안 좋은 거지 뭐, 그치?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 아니었어? 이게 이 전제문의 글의 내용 아니야? 그러면 이 그래서 번아웃이 아닌 얘기 자꾸 다 번아웃이면 안 좋은 얘기가 아닌 거 찾으면 되잖아. 그러면 이게 심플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the most widely adopted conceptualization of burnout has been developed 동사 두 줄 쳐.
여기서 adopted는 동사 아니지? 과거분사 준동사 아니야? 세모 쳐서 앞 뒤에 conceptualization이라는 명사 걸어버리면 되잖아. 얘는 과거분사니까 받아들여진 이렇게 되면 되잖아. 그치? 당하는 걸로 해석하면 되잖아. 불러버려. 가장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conceptual, concept이 원래 개념이잖아. Concept. Concept이라는 단어 평소 많이 쓰잖아, 얘들아. 너의 컨셉이 뭐냐? 이런 얘기 하잖아. 그치? 뭐에 대한 conceptualization이야? 번아웃에 대한. 어? Has been developed. 발달되어 왔다. 됐나? By Maslich와 her colleague는 동료들이 이제 그녀의 동료들에 의해서 in their 그들의 연구, 인간의 service workers, 사람들의 서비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번아웃, 오케이? 그죠? 마슬리치는 sees 동사 두 줄 보았다. 번아웃을 보았다. 뭐로서 보았다? Consist of는 구성되는 거잖아. 뭐로 구성되어 있어? 세 개의. Interrelated는 서로 관계 있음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Inter가 서로 사이, 그지? Dimension의 단어는 뭐지? 이 단어 모르면 간첩이지. 여기 봐봐. 4D, 3D, 5D. 그 D가 뭐의 줄임이야? 이 dimension, 이 단어의 줄임이잖아. 그럼 dimension의 단어가 뭐야? 차원, 영역. 3D가 3차원적인 걸 얘기하는 거 아니야? 4D는 4차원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얘들 요즘 무슨 차원까지 나왔어? 6차원까지 나왔지. 이번에 애플인가가 6차원을 구현시킨 그런 새로운 기종이 나온다 그랬지 않아? 6차원은 어떤 단계야? 가만있어 봐. <laughs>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만드는 게 2차원은 평면적인 거지. 3차원은 입체적인 거지. 4차원은 뭐지? 4차원은 우리가 어떤 단계 4차원이라 그러지? 1차, 2차원이 평면, 3차원은 입체, 4차원은 공간적인 개념이 4차원인가? 공간이 4차원의 개념이지. 5차원은 어떤 관점이야? 5차원은 몰라? 한번 찾아봐봐, 얘들아. 5차원은 어느 단계가 5차원이지? 아니, 이런 건 좀 알아놔야 돼. 이게 워낙 요즘 가상현실 이런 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한번 안 찾아볼 거야? 한번 찾아봐. 5차원은 어느 단계가 5차원인가? 뭐라고 돼 있어? 5차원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네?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5차원이 뭐야? 복잡해? 5차원은 복잡한 거야? 6차원은 더 복잡해지는 거야? 응? 소위 뭐라고 돼 있어? 한마디로 정리해봐. 5차원이 뭐야?
차원 공간의 시간을 구하면 5차원 시공간.
응?
시공간?
<laughs> 읽었는데도 모르겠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아니, 여기 봐봐. 5차원이 뭐지? 시공간을 서로 간에 이렇게 통하는 게 5차원인 건가? 니네 저기 인터스텔라라는 영화 봤지? 인터스텔라라는 영화가 그 차원을 다루고 있는 영화였잖아. 차원과 차원의 교차되는 점을 다뤄줬던 게 그 인터스텔라라는 영화 아니었어? 그 인터스텔라가 시간대를 통과하는 그게 시공간의 이동이지 않았어? 그게 5차원 아니니? 모르는구나. 그럼 6차원은 뭐야? 아니, 선생님은, 그지? 선생님 어디부터 선생님도 저기 잃어버렸냐면, 4차원, 5차원, 여기서부터는 감각이 떨어졌어. 그지? 그래서 5차원은 또 뭐고 6차원은 또 뭐야? 그지? 그냥 우리가 아는 건 2차원, 3차원, 4차원까지는 우겨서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지? 아, 근데 진짜 그건 있는 것 같아. 한번 저 차원 좀 한번 알아봐봐. 응? 상식으로 해봐. 응?
5차원, 5차원, 5차원
아니야, 최근에 작년에, 올해 작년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가상현실에서 VR 그 나오더라고. 독해 지문에서. 응? 한번 챙겨봐봐. 응? 한 번 정도. 그것도 어디 가서 또 5차원 얘기하면 또 어떠니? 좀 알고 좀 이렇게 얘기는 들어야 되잖아. 그치? 5D 하면은 뭐야? 5D 지금 전화에서 스마트폰에서 5D는 어느 차원인 거니? 뭐가 달라진 거지?
5G?
어. 지금 스마트폰이 발전하는 단계가 4D를 넘어서 5D로 왔다 그러잖아. 응?
G, 5G,
5G?
G,
G라고 얘기하나?
G,
4G 이렇게 얘기하나?
예, 그거는 G.
아, D의 개념은 안 쓰나?
G는
5G, 5G는 뭐야, 그러면?
빠르,
어?
속도가 빠르다고 그러나?
속도의 관점인가?
네, 약간,
어떤 차원의 관점이 아니라 속도?
예.
어, 그래?
가상현실하면서 왜 차원 얘기가 나네.
가장 저건 그럼 뭐야? 요즘 저거 있잖아, 얘들아. 우리 저기 아바타에서 이렇게 봤듯이 화면을 공중에 쫙 띄우는 거 있잖아.
AR, AR,
네? AR?
증강,
무슨 현실?
진정현실, 강, 현실.
증, 강. 증강현실? 이 증강현실은 또 뭐야?
이거는
성우제가 홀로그램 같은 그런 거.
응. 이것도 한번 알아봐봐, 얘들아, 그지? 저기, 나는 선생님 생각할 때 선생님이 잘못 알고 있었구나. 나는 뭐냐면, 이렇게 요즘 화면을 공중에 이렇게 띄워서, 그지? 손으로 쫙 해서, 그지? 거기서 뭔가 이렇게 컴퓨터 이렇게 작동을 하잖아, 그지? 탁탁 이렇게 눌러가지고, 그지? 그게 나는 차원의 관점인 줄 알았어. 그래서 그게 공간적으로 어떠니, 그지? 입체를 떠나 공간적으로 온 거니까, 그치? 이게 5차원의 관점 아니냐, 이렇게 나는 봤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그거는 다른 분야 이야기였구나. 이 5G, 4G 이거는 속도의 관점이고, 요거는 또 다른 기술로 증강현실이라는 관점이 또 있는 거야. 오, 그래? 이거 해본 사람이 있어? 실제 경험해본 사람이 있어? 폼나지 않니? 그지? 아니, 쫙, 강의도 이렇게 하면 폼나지 않냐? 그지? 쫙 해가지고, 그지? 튀어가지고 어떻게 돼? 우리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강의실을?
힘들 것 돈이 엄청 들 것 같아요.
어? 돈 드나?
힘들어요.
그러면 안 되겠다. <laughs> 그냥 옛날 방법으로 하자. 환사하면서, 그지? 아, 그렇구나. 그치? 그러니까 이게, 그지? 도저히, 그지? 막 이렇게 어떤 이야기를 참 컴퓨터나 과학적에 관계된 용어를 따라가는 게 참 부대낄 때가 많아. 그지? 일어나면 또 뭐가 또 발생이 되고 막 이렇게 되니까, 그지? 자, 가자. 아, the first dimension, 첫 번째 차원은 대시 대시는 컴마 컴마랑 같은 걸로 삽입된 거야. 그게 뭐야? Emotional 하면 감성, exhaustion의 단어도 소진하고 다 타버리는 거야. Exhaust의 단어가 다 써버 낭비다. 그러니까 wear out이나 번아웃이나 exhaust 이건 전부 다 같은 의미로 보면 되지. 뭐라? 이다. Real 실질적으로 core 핵심이다. 번아웃의 phenomenon의 단어는 현상이지, 현상. Phenomenon의 단어도 참 많이 쓴다. Phenomenon. 그치? 현상, 현상. Workers. Suffer from 동사 두 줄, 고통을 당한다. Emotional exhaustion으로부터 고통. Emotional exhaustion을 금방 번아웃의 첫 번째 dimension이라 그랬잖아. 그치? 그러니까 번아웃의 얘기가 계속 되는 거야. 응? 언제? When 동그라미. 그들이 느꼈을 때. Fatigue의 단어는 피로, frustrated는 좌절, used up은 탈진, 고갈되는 거. 또 unable 할 수 없어, face 직면할 수 없어, another day 또 하루를, on the job 일에 있어서. 그치? Second dimension of burnout. 번아웃의 두 번째 차원은 is 동사 두 줄 이다. 뭐다? 부족이다. Personal accomplishment는 업적이나 달성이지. 개인적인 업적 달성의 부족이다. This aspect 이면, 번아웃 phenomenon 현상의 이면을 refer to 동사 두 줄 언급한다. Workers who 동그라미 일꾼들을 언급한다. 어떤 일꾼? Who절 붙여봐. Who절의 동사 see도 두 줄 치고 볼까? 보는 일꾼들이야. 자신을 뭐로서 보는 거야? Failure 실패. 또 incapable을 할 수 없음이 이제 effectively 효과적으로 accomplish 이룰 수 없는 거야. Job의 requirement 요구사항을. 그치? 사는 emotional labor workers 감성적인 노동의 근로자들은 엔터 동사 두 줄 들어간다. Their occupation 그들의 직업에 들어간다. 매우 motivation 동기부여 받는 거 아니야?
When 동그라미, although 동그라미 쳐 일지라도, 뭐일지라도. They are physically, 그들이 육체적으로 exhausted, 탈진되었을지라도, 그치? 얘가 안 되지? 어떤 면에서 안 된 거야? 그치? 여기 봐봐. 일단 머리 들자. 야, 지금 번아웃에 대한 얘기잖아. 이 번아웃의 얘기가 종업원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걸 얘기하잖아. 맞지? 근데 지금 4번에서 어디서 문제가 생긴 거야? Motivate, 동기부여 된다 그랬잖아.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치? 동기부여가 되면 안 되지, 그치? Motivated, 그치? 맞나? 오케이. 몇 번 답? 4번. 4번 답이 돼야지. 근데 이 단어도 문법적으로 볼만한 게 꽤, 아니, 저기 어휘가 꽤 볼만한 게 있었다. 문법적으로는 막 그렇게 복잡한 글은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어느 단어가 볼만했어? 번아웃이라는 단어 자체도 볼만했고, 또, chronic, 또, 쭉 내려가다가 colleague의 단어도 동료들, 그치? 또, dimension의 단어, 그치? Phenomenon, 요 단어, 현상, 그치? 또, fatigue, frustrate, used up 이런 단어도 다 볼만했고, accomplishment, 그치? 많이 쓰는 단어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야. 또 motivate, 동기부여 받아, occupation은 직업을 얘기하는 거고. 그런 단어들이 꽤 많이, 그지? 근데 이 7번 지문도 좀 당구장 표시했으면 좋겠어. 왜? 이것도 요즘 많이 얘기되는 내용 아니야? 번아웃이라는 표현을 워낙 많이 쓰니까, 그지? 이 표현도 충분히 여름 시험에서 또 제시할 수 있는 내용의 글인 것 같아, 그지? 근데 이런 건 있을 것 같아. 여기 봐봐. 만약에 똑같은 지문이 아니더라도 번아웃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문제를 낸다면 이런 단어 쓰겠지, 뭐, 그지? 이런 단어도 비슷하게 돌아가지 않겠니, 그지? 번아웃을 설명하는데 다른 단어 들어갈 수는 없잖아, 그지? 얘기 됐나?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선생님이 먼저 체크해 줄게. 여러분들이 좀 단어를 좀 찾아와. 몇 번 해줄 거냐면, 9번 문제 해줄게. 그리고 11번 해줄게. 넘겨서 14번 해줄게. 기출문제를 좀 많이 풀어줄게. 넘겨서 17번.
그리고 20번. 요 지문을 다음 시간에 또 정리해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응? 그 단어 좀 찾아가지고 다음 시 독해 시간에 가져와. 응? 그러면서 그거 또 지문 중심으로 또 설명해 줄게. 응? 자, 근데 여기 좀 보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독해는 이렇게 어떤 문제를 풀 때든 간에 기준을 잘 배워서 그대로 문제를 풀어. 응? 지금 풀어보니까 어때? 이렇게 잡고 푸니까 답을 이렇게 접근하기 쉽잖아. 그치? 그냥 막 어떤 정신없이 풀면 안 돼. 그러면 절대 시험장 가서 점수 못 받아. 응? 이렇게 되면 나중에 찍기라도 쉽거든. 응? 찍는 것도 쉽게 찍을 수가 있어. 응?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여기까지 이제 수업을 하는데, 이제 연휴가 시작되잖아. 그치? 다음 주 월요일까지 연휴 있지 않겠니? 그치? 근데 얘들아 여기 봐봐. 여러분들 시험이 진짜 가까이 있는 거야. 응? 이게 불과 몇 개월 안 남은 상태잖아. 그치? 그래서 쌤 생각은 그래. 뭐냐면, 어차피 뭘 이렇게 목표를 세워서 달성을 하려면 내가 좀 노력하고 애쓰는 게 있어야 되잖아. 그지 않아? 애쓰는 거 없이 결과 얻을 수는 없지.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휴 동안에 좀 힘든 일이지만은 책을 좀 많이 봐. 응? 그래서 뭐 꼭 불가피한 일 아니면, 응? 불가피한 일 아니면 요즘 도서관 같은 데 진짜 잘 돼 있잖아. 집 주변에 도서관들 많지. 어우, 좀 놀랬어. 얼마 전에 저기 뭐 구월동에 있는 그 시청 옆에 있는 도서관이 있잖아. 그치? 도서관을 갔는데 나는 그렇게 잘 돼 있는지는 몰랐어. 도서관 진짜 오래간만에 갔거든? 진짜 잘 해놨더라. 그치? 근데 진짜 쌤 옛날 쌤 다니던 도서관이 아니, 쌤 옛날 도서관은 막 칸막이만 쫙 돼 있고 막 이랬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일반 카페식으로 만들어놨지. 그죠? 카페식으로 만들어서 다 공부하는 게 내가 선택해서 할 수도 있고 편하게 내 시간도 좀 가질 수 있고, 그치? 너무나 잘 돼 있더라고. 그래서 쌤 순간 어떤 충동이냐면 쌤도 좀 뭔가 공부해볼까? 아니 솔직히 그랬어. 그래서 나도 지금 요즘 생각해보는 게 나이 먹어서 어떤 이제 자격증을 갖고 있는 것도 좋잖아. 그치? 그래서 쌤도 자격증을 한번 따볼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 요즘은. 그래서 내가 특히 저 자격증을 나는 따고 싶어. 요리사 자격증. 일식 요리 있잖아. 근데 일식 요리가 그렇게 어렵다며. 근데 그거는 그냥 가서 연습해서가 아니라 이론적으로 이렇게 좀 공부하고 가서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재료에 대한 연구, 그제? 그래서 선생님이 그걸 좀 해볼까? 도서관 가서 순간 그 느낌이 들더니까.
집에 있지 말고 도서관 가. 응? 학원은 이제 문을 닫아야 되니까, 그지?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문을 닫아야 되니까 여러분 이해를 해주고, 주변에, 집 주변에 집에서 그냥 뭉개고 있지 말고, 응? 아, 집에 있으면 공부 안 되잖아, 그지? 아유, 그렇잖아, 그 분위기가, 그지? 이거 아무 또 막 벅적대다 또 없으면 또 눕고 싶고 자고 싶잖아, 그지? 그 도서관 가. 응? 그래서 그동안 밀렸던 공부가 있으면 싹 해놓고, 응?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새롭게, 그지? 이게 딱 스타트 할 수 있게, 응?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수업 마치자. 응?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